이번 시간 주제는 남편의 기를 죽이는 여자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.
네. 남편 기 죽이는 여자?
네.
나 같은 여자.
스스로 그렇다고 생각하십니까?
저요?
네.
아니 그냥 가만히 있어도 기가
어,
세대요.
어,
<laughs> 아, 그건 아니고 나 농담이고, 무당들은 대부분 기가 세잖아요. 근데 이제 남편 기 죽이는 여자들 많이 봤죠.
음,
공통점이 말이 많아요.
음,
쓸데없이 잔소리가 많고, 남편의 일거수일투족을 다 체크하고 뭐 확인하려고 하고 사사건건 그 사람의 입장을 무시해요. 그리고 또 무시하듯이 그 말투 자체가 남편을 무시해요. 그리고 또 똑같이 남자들도 여자를 그렇게 기가 죽이는 사람들이 있잖아요. 와이프 기 죽이는 남자들.
음,
공통적이에요. 그게 다.
음,
말로 다 사람을 계속 무시를 하는 거예요. 근데 남편 기 죽이는 여자들은 사실은 내가 되게 뭐라 그러거든요. 이런 데 점 보러 오면. 자기가 그렇게 무시를 하는데 남편이 어쨌든 우리나라는 그 가장을 집안에 우선시하고 가장이 하는 일이 잘 돼야 되잖아요. 근데 남편을 계속 끊임없이 무시하고 그렇게 하면 그 사람이 나가서 어디 가서 대우를 받겠어요. 집에서 개무시 당하는데, 집에서 가족한테도 무시당하는 아빠가 어느 자리를 가서 그 사람이 대우를 받고 살겠습니까? 어떻게 하는 일이 승승장구하고 잘 될 수가 있겠어요. 대부분 내가 점을 보다 보면, 내가 뭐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랜 세월 동안 점을 보다 보니까 남편이 직업적으로나 명예가 있거나 잘 풀리고 이름 나는 사람들은 집에서 마누라들이 절대 괴롭히는 사람이 없어요.
음,
그렇게 들들 볶이면 바깥에 나가서 되는 일이 없어요. 왜냐, 옛날부터 암탉 울면 집에 망한다는 소리 있잖아. 근데 그 남편의 기를 죽이는 여자들의 남편은 보면 항상 기운이 없어요. 얼굴에 핏기도 없고 같이 점 보러 오는 경우도 있거든. 그 마누라 혼자만 계속 얘기하고 남편들은 그냥 쥐 죽은 듯이 마누라 <laughs> 얘기만 듣고 있다가 물어보고 싶은 것도 제대로 못 물어보고 그냥 가요.
음,
근데 그거 진짜 안 좋은 거거든요. 그렇게 해놓고 남편한테 뭐 잘 되기를 바라지도 말아야지. 그거 어디 가서 대우받고 살겠어. 그러니까 공통적으로 말이 많고 남편 하는 일에 사사건건 태클 걸고, 자기네들이 또 근데 보면 사주 팔자를 보면 이 여자들이 너무 강해. 어? 그리고 또 남편을 쥐잡듯이 잡고 사는 거예요. 내가 쥐락펴락하고, 그렇게 되면 남자들이 기가 죽고 그 남자들이 기를 못 피니까 사회에 나가서도 기를 못 피게 되고 결국은 금전적으로 막힘이 생기고, 그러면 마누라의 그 기는 점점 기가 세질 거 아니에요. 예를 들어서 맞벌이를 하는데 남편은 너무 영향력이 적어, 자기 가정에. 근데 마누라는 그러니까 점점 자기 기가 상승하니까 더 뭐라 그럴 거 아니야, 막. 그러니까 결국은 이 마누라는 <laughs> 마누라대로 불평불만이 많아지는 거고 남편은 남편대로 계속 기죽어서 사는 건데, 애들이 봤을 때는 근데 그게 되게 안 좋은 게 뭐냐면 그 가정에 또 애들이 있잖아요. 그럼 그 애들이 아빠를 같이 무시해요.
음,
엄마가 아빠를 항상 무시하고 엄마가 아빠를 항상 기를 죽이니까 애들한테도 아빠의 자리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아빠는 항상 애들한테도 큰 소리를 못 치고 집안의 가장에서 완전히 그냥 눈치 보면서 눈칫밥 먹고 돈 벌어다 주고 욕 먹고 우울해져요. 그런 거지 뭐. 그 기가 센 여자들이지.
음,
센 언니들. 근데 또 기는 센데 성격이 털털해서 기가 이렇게 우리가 사주팔자에 보면은 팔자 보러 와가지고 하면 점 보다 보면 아, 언니는 참 사주가 팔자가 세네요 뭐 이러는데, 그래도 그렇지 않은 여자들이 많거든요.
네,
또 그런 여자들이 오히려 성격이 좋고 근데 털털하고, 근데 이 전형적인 이 남편 기죽이는 여자들은 첫 번째로는 말이 많아.
음,
<laughs> 잔소리가 많아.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또 보면 남편만 그런 게 아니라 자식들한테도 또 잔소리가 많아.
음,
자기 중심적인 거예요. 결론적으로.
음,
자기의 말대로 자기의 중심대로 모든 게 돌아가야 되는 거예요. 그 상황이 다. 그래서 나는 남편 기죽이고 남편한테 남편이 왜 뭐 이렇게 하는 일이 좀 덜 돼서 그럴수록 남편은 기를 살려줄 생각을 해야지, 자꾸 기죽이면 점점 더 기죽고요. 화분도 물 주고 이쁘게 자라라고 햇빛도 주고 해야 되는데 계속 화분한테 욕 계속 해보세요. 그 화분 죽어요 진짜. <laughs> 그런 것처럼 사람도 여자고 남자고 마찬가지인데 남편이 하는 일을 성공시키고 싶으면 절대로 남편을 기를 죽여서는 안 돼요. 그리고 혹시 뭘 잘못했더라도 뭐 진짜 10번 똑같은 잘못을 하고 뭐 이러면 그 욕해야죠. <laughs> 근데 가끔은 뭘 실수해도 좀 넘어가도 주고 이해해주고 그런 것도 나는 필요하다라고 생각해요. 우리 집에 오는 여자들, 남자들 기죽이는 그 여자들은 나한테 엄청 욕먹고 가요.
어,
그렇게 기죽이니까 되는 일 없지 막 이러면서.
음.
<laughs>
이번 시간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
네.